오백오십삼 년 신라군이 백제를 기습 공격한다. 백제와 협력해 고구려군을 몰아내고 한강 상류 지역을 점령한 지 불과 이 년 만의 일이었다. 신라는 백제가 수복했던 한강 하류 지역까지 차지하고 자신의 영토로 삼는다. 이는 신라와 고구려의 밀약이 낳은 결과였다. 이로써 백이십 년간 지속된 신라와 백제의 동맹은 깨지고 두 나라는 적대 관계로 돌아서게 된다.
결국 신라와 고구려가 다시 밀약을 맺어서 백제는 뒤통수 제대로 맞았네요.
아니, 저는 이 시기 역사가 진짜 제일 재밌어요. 야합 배신 반전의 역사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계속 뒤집혀요?
중국의 삼국지는요.
네.
원래부터 위가 강했어요. 그리고 결국 끝까지 위가 제일 융성했었고. 근데 재밌는 건 우리 삼국지는 가장 약했던 국가가 통일을 하러 간다는 거죠.
음.
맞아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요것만 제대로 글을 쓰면 와.
아, 된다니까요.
훨씬 더 재밌을
음. 네, 드라마틱한 그 중심에 누가 있냐면 신라가 있는 거예요. 음. 지금 삼국유사 기록을 한번 볼 텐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제가 신라에게 군사를 합쳐 고구려를 치자라고 했더니 이때 신라 진흥왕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나라가 흥하고 망함은 하늘에 달렸으니 만약 하늘이 고구려를 미워하지 않는다면 내가 어떻게 감히 고구려의 멸망을 바라겠소.
자, 이 말을 들은 이제 고구려가 감복을 해가지고 신라와 우호를 맺었다.
음, 고구려랑 지금 신라랑.
지금 누구랑 우호 맺었다고요? 네, 고구려랑 신라고 다시 우리 이렇게 예, 좋아진 거예요.
네네, 다시 좋아진 거예요, 다시?
지금 아까 그렇게 나를
오빠 아무래도 생각해 봤는데 우린 운명인 것 같아.
그, 그, 그치? 아, 내가 그랬잖아, 너.
아니 진짜 제가 고구려한테 하는 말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요. 바보예요. 아니 불과 이 년 전에 배신 때리고서는 포배어간 그 지금 신라인데.
이건 그건 인간 간의 일이었고 우리는 운명이야. 하늘이 오빠를 돕잖아.
야, 오늘 열연이 난다, 진짜.
열연이다, 진짜 열연이야. 어. 진흥왕 순수비에 보면 신라하고 고구려가 밀약을 맺었던 그런 뉘앙스의 예, 문장이 있습니다.
네. 예. 예.
당시 고구려 입장에서는 서쪽 편이나 또 국내에 여러 가지 복잡한 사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신라가 한강유역 뺏었잖아요. 그 지배권을 인정해 준다라는 것이었고, 어, 신라는 더 이상 이제 북진하지 않겠다. 그런 합의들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진짜 이 열하 밀약 백제 입장에서는 정말 완전 뒤통수 맞은
그렇죠.
아, 그럼요.
건데 얼마 왜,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
백제와 신라는 결혼식장에 손잡고 들어갔잖아요, 지금.
그죠.
근데 갑자기 손을 탁 놓더니 다른 사람을 데리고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백제 입장에서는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입장이 아니었을까.
다른 사람을 데려왔을 뿐만 아니라 재산까지도 탈취해 갔잖아요.
음.
그러니까 알짜배기 그 한강 유역 땅을
맞아요.
그렇죠.
그건 진짜 치명적이죠.
그러니까 아, 이게 한강.
그러니까 신라가 국가라서 다행이지 만약에 진짜 한 사람이었어 봐요.
아유, 만나면 안 돼.
그럼 진짜 <laughs> 가까이
아, 진짜
지금
해서는 안 돼요.
위험해.
나 약간 이시원으로 안 보이고 이신라로 보이고.
<laughs> 연기는 연기일 뿐입니다.
그 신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하고 교역을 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한강이었단 말이에요. 그 한강을 누가 차지하느냐가 한반도에서 이 주도권을 쥐고 있는 건데, 신라 같은 경우에는 고구려를 배신하면서 한강 상류를 차지했고, 그다음엔 백제를 배신하면서 한강 하류를 차지하는 거잖아요. 이후부터 이제 신라의 전성기를 이 한강을 통해서 맞이할 수 있게 된 거죠.
사실 그 신라는 백제와 나제동맹을 맺는 그 과정에서도 어, 백제를 전적으로 신뢰한 것도 아니고 백제에 대한 경계심을 늦추지 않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백제하고의 관계 속에서 요충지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삼 년 산성을 삼 년에 걸쳐 쌓았다는 겁니다.
삼년산성은 저 오정산 정상에 세워져 있다. 크고 작은 돌을 수직으로 쌓아 올렸는데 작은 틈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오,
와, 엄청 높다.
정밀하다.
빽빽하다. 오, 저런 게 있어요?
산 정상을 원형으로
우와!
우와.
둘러싸며 세워져 있는 이 성벽만으로도 산성의 위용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짐작할 수 있다.
댐이야? 어, 지금도 견고해 보여요.
엄청난데요?
실제 성벽 높이는 최고 이십 미터에서 십삼 미터까지 조금씩 다르다. 폭은 어떨까? 대체로 칠, 팔 미터, 말 두 필은 지나갈 수 있을 정도다.
신라가 백제에 대한 그 불신의 벽이 얼마나 단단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사실은 힘도 있어야 외교가 되는 거죠. 그렇게 보면 백제는 생각보다는 신라에 비해서 이렇게 기우는 해였고 신라는 떠오르는 해였기 때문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저 산성의 모습을 보면 엄청나게 견고하잖아요.
네.
정말 저건 뭐 수나라 당나라가 와도 안, 뭐 안 뚫릴 것 같은 느낌의 성을 쌓고 있었잖아요, 삼 년 동안.
저는 정말 신라가 정말 대단한 게 절묘하게 그 타이밍들을 맞추면서 진짜 통일신라에 가까워지는 모습이 아, 꿈이 원대했구나.
네.
처음부터. 보통 작은 약소국이 아니었구나.
음.
이걸 진짜 산성을 보면서 더 느끼게 돼요.